이거 해봐요.
아,
아니, 혁이 내가 해줬어. 혁이는 아침에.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저 하나 살려고요.
이렇게 이렇게
땡기는 거예요.
네.
땡기고 이제 붓기 빼주고 이제 이런데
어,
집에서 하는 보톡스.
짚고 끌어올려야 돼.
집.
아니 반대로 이렇게 끝에 약간 잡아주지.
오,
네, 이제 쿠팡에 팝니다. 뭐라고 쳤지 방금?
이영의 괄사?
이용의 괄사.
아, 롤러
아,
이용의 롤러 괄사.
괄사라 쳤나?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괄사는 제쳐두고요. 자, 오늘 이제 우리가 좀 얘기할 내용. 이제 날씨가 점점 풀리잖아요. 이제 또 여름이 옵니다, 이제.
벌써.
벌써 이제 봄입니다. 이제 선선하게 바람이 그냥 꽃샘이 그냥 선선하게 오니까 이제 마음도 이제 싱숭생숭, 머리도 싱숭생숭, 길었던 머리 잘라야 되나.
이제
<laughs> 또 사실 날씨가 약간씩 좀 이렇게 약간 열기가 생기면
음,
그죠.
더워지면 머리도 약간 후덥지근하잖아.
그쵸.
남자분들 막 땀나고 막 이러면.
예민하죠.
그 여름에 그 두피 안에 열이 갇힌 느낌이 들어요.
맞아. 혁쌤 말이 맞아.
네, 네.
음,
이게 머리가 이게 길면 갇힌 느낌이 나면서 이게 또 약간 다른 얘기인데 실제로 그러면 머리 빠진다?
아, 그래요?
진짜야. 그래서 장발로 기를 때 정수리 많이 빠지잖아, 남자분들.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음,
진짜야. 하여튼 어째 뭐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 이제 날이 풀리면서 요즘은 또 어떤 짧은 머리 많이 하는지 우리가 좀 추천해보고 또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텍스처를 좀 많이 살린 요런 짧은 머리. 옆머리랑 뒷머리 같은 경우는 다운펌 해도 되고 짧게 잘라도 되고 그건 이제 각자 고객님들 성향에 맞춰서 좀 진행을 하시고, 앞머리랑 윗머리는 짧은데 좀 뾰족뾰족하게 끝선이 나올 수 있게 요렇게 잘라보는 거 어떨까. 날이 좀 풀리면서 손질도 쉽고 확 변화를 주는 요런 스타일이 좋고, 또 요렇게 비슷한 느낌이 요 사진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음,
방금 보여드렸던 사진보다는 약간 더 기장감이 있는,
음,
음,
그래서 좀 이런, 저는 아직까지도 질감이 확 보여주는 이런 스타일이 저는 그냥 제가 좋기도 하고 봤을 때 아직까지도 멋이 있는 것 같아.
음,
막 유행이라기보다는 이제는 또 이런 스타일도 하나의 뭔가 스타일로 자리 잡지 않았나.
음,
어,
옛날에 왜 아이비리그 유아인 씨 처음 나왔을 때 이렇게 막 질감 살린 게 아니라 완전 플랫하게 그냥 눌러가지고 앞머리만 부채꼴 모양으로 딱
눌러서.
아, 네네,
폈었잖아요, 초반기에는. 근데 이제 아이비리그라는 스타일이 지금까지도 어쨌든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뭐 변형이 생겼지만. 그래서 요것 또한 아이비리그의 기장인데 이제 좀 질감을 살린
음,
음,
요런 스타일도 어떻게 보면 혁쌤 같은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죠. 요런 스타일이 또 정착을 해서 또 계속 유행을 하지 않을까. 또 짧은 머리 할 때 또 빠지면 아쉽죠.
그쵸.
그래서 요런 머리 같은 경우는 직모도 되고 반곱슬도 되고 곱슬도 되고 이제 모질로 봤을 땐 다 되고, 근데 모량이 중요하다.
모량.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지?
그쵸.
이 머리는 모량이 적은 분들이 하면 조금
비어 보이는.
제 생각에는 좀 모질이 얇고 모량이 적은 분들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렵지.
이런 스타일이.
그치.
네.
왜냐면 이게 머리카락 다발이 이렇게 있으면 끝에를 뾰족하게 깎아가지고 아무래도 자르는 거보다 보니까 사실 뿌리 쪽은 모량이 있는데 끝 쪽은 모량이 사실 없어지는 거잖아.
네.
더 뭔 말인지 알지?
맞아요.
네.
정수리나 옆뒤 이런 전체적인 모량이 좀 약하신 분들은 하기가 어렵고, 근데 그걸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모질을 상관없이 다 소화할 수 있는, 제품도 진짜 안 어렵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냥 털어서 바르면 되니까.
음.
혁쌤 어때요? 혁쌤도 이런 스타일을 많이 하셨잖아요.
저는 정말 아침에 그 뭐지? 손질하는 시간이 5분도 안 걸려요. 그냥 이렇게 털어서 그 바르면은 그냥 끝나가지고 그냥 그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그냥 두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막, 아, 여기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 보다는 그냥 그날그날 따라 다 다른 느낌?
음. 음.
요 머리의 단점? 굳이 단점이라고 하면은 커트를 좀 자주 해야 된다는 것?
음.
그리고 제품을 항상 발라야 된다는 거.
맞지.
그렇죠.
두 가지가 있겠다.
네, 네.
제품을 항상 발라야 되고 커트 주기가 한 3, 4주?
네.
왜냐면 길면은 옆에랑 앞머리가 좀 감당하기가 어려우니까.
음. 그렇죠.
그 대신 이건 또 장점이 다운펌을 안 해도 되잖아.
아, 그렇죠.
음,
음.
맞지?
음.
그래서 다운펌을 하기 싫은 분들인데 좀 커트 주기를 땡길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좀 해보시면 좋겠다.
방금 대화의 좀 연장선으로 하면은 보여준 것처럼 이분은 곱슬인데 곱슬인 머리도 원래 가지고 있는 컬감을 사용해가지고 제품을 사용하면은 저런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다?
아니 근데 이 머리는 또 좋을 것 같은 게 우리 그때 드롭인데 리프인 것에 대하여 찍었잖아요.
네.
이것도 뭔가 아이비리그인데 같이 리프랑 합쳐놓은 세미 리프 같은 합쳐놓은 느낌이라서 아직까지도 나는 긴 머리를 포기 못하겠다.
음.
아직까지도 짧게 할지 고민이 된다.
음.
이런 분들은 좀 앞머리랑 윗머리만 좀 저렇게 시원하게 자르고 옆머리랑 뒷머리는 유지해서 중간 지점을 찾는 그런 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좋아 보였어요, 사실.
맞아요. 여기 사진 보시면 옆뒤는 정말 살려서 하이브리드라고 할 수 있는 것 같고
맞지. 어쨌든 그래서 요것도 그냥 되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머리가.
음.
과하지 않거든요. 사실 이렇게 잘라도 정말 과하지 않아서 주저하는 분들이 있다면은 한 번은 해봐도 괜찮은,
주저하는 연인들을 위해.
네, 거의 잔나비급.
음.
<laughs> 약간 요 스타일. 이
음,
음,
오른쪽에 한 게 이제 제가 예전에 시술한 머리인데 어떻게 보면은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크롭컷 기장이나 앞머리는 좀 이제 눈썹 위로 기장을 잘라서 이제 내리되, 이분 같은 경우는 약간 직모인 부분이 있어서 이제 핀컬을 사용해서 약간의 컬을 준 거예요. 이제 핀컬 펌이라고 하는데, 이제 핀컬 펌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하는 방법이. 근데 그 중에서 정말 이렇게 자연 곱슬처럼 왼쪽 모질처럼 자연 곱슬처럼 이제 만들려고 정말 이렇게 컬을 만든 게 아니라 반 컬을 준 거죠.
음,
반 컬을 줘서 약간 이렇게 포인트들만 뒷방향으로 뻗치고 직모인데 반곱슬처럼 보이게 파마를 한 거예요. 쉽게 말해서.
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파마라고 하면은 남자 고객님들이 뽀글뽀글 컬이 이렇게 있는 그런 걸 파마라고 생각을 하는데, 핀컬이라고 하는 도구를 사용해서 이제 파마를 하게 되면 그거를 반 컬 정도 넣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게 해서 좀 직모인데 이분 이 왼쪽 분처럼 그냥 자연 곱슬인 느낌이 나게, 또 직모들은 워낙 방방 뜨고 저렇게 짧게 자르면 고슴도치처럼 이렇게 그냥
음,
음,
돼버리니까 또 다운펌을 하면 또 그 느낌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요 사진, <clears throat> 이분도 굉장히 직모시고 군대 이슈로 굉장히 머리카락 전체가 짧은 상태셨거든요.
음,
고슴도치 같지 않고 이렇게 반곱슬 같이 나오는,
음,
오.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셨어요. 저도 봤을 때 굉장히 예뻤고,
되게 컬도 이게 파마라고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되게 자연스러운 곱슬 느낌이 나서 되게 좀 이쁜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이게 파마가 된 게 맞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정말 자연 곱슬처럼 그렇게 약한 컬을 원하시는 분들이 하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이제 시술이다. 그래서 또 이런 것도 있다.
음,
핀컬펌은 또 일반 펌으로 속하거든요. 열펌이 아니고.
음.
음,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좀 메리트가 있으니까 이렇게 좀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음,
정말 한 듯 안 한 듯 같지만 제품 바르면 그 차이가 너무 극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더 손질도 쉬워지고.
근데 이 핀컬펌의 좀 단점이라고 보면은 저는 좀 지속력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빨리 풀린다 막 이런 게 아니고 애초에 머리 파마되는 기장이 길지가 않으니까, 그 머리카락 기장이 짧은 상태로 파마가 되니까 조금만 잘라도 이게 잘려 나가는 거야.
이제 잘려 나가니까.
그래서 그 지속되는 그게 좀, 근데 뭐 안 자르면 되긴 하는데 뭐 안 자르고 살 수가 없으니까 사실.
음, 네.
그래도 내가 짧은 머리를 딱 야무지게 즐기고 싶다 그러면은 핀컬펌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이번 짧은 머리 추천 저는 여기까지 하고, 송쌤은?
네.
이런 좀 탈색을 하는 게 좀 저는 추천을 하거든요. 일단 보기만 해도 뭔가 되게 시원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탈색으로 이제 이미지도 완전 확 바꿀 수 있는 그런 것도 되고, 이제 저도 이 머리 자체는 되게 가볍게 잘라놨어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끝에는 뾰족하게 하고 이 안쪽은 되게 좀 모량을 남겨가지고 질감을 되게 뾰족뾰족하게 했거든요. 되게 좀 내추럴하면서도 러프하고 멋도 챙기는, 그리고 이제 또 눈썹까지 탈색을 해서 <laughs> 이질감 없게 시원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질감 없게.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탈색도 굉장히 좀 날 풀리면서 좀 추천을 많이 하고요.
아니, 훈석쌤이 탈색을 정말 잘 빼신 거예요. 이 고객님께서 버진으로 오셨잖아요.
네.
까막머리. 몇 번 하신 거예요?
이거는 이제 두 번 이제 탈색을 진행했고요. 딱 두 번 정도 하니까 되게 이렇게 노란기도 좀 많이 잡으면서
그럼 이 고객님은 그냥 탈색만 하신 거예요? 아니면 염색도 하신 거예요?
이분은 이제 탈색만 진행을 해서 네, 레몬색으로 좀 뺐습니다.
거의 레몬색으로? 아니, 탈색을 잘 하시더라고요, 선생님이. 굉장히 라이트하게 좀 컬러가 잘 빠진 것 같고, 색이 점점 밝아지면 밝아질수록 우리 그때 혁쌤 염색 컨텐츠 할 때도 말했지만 질감이 훨씬 잘 보이잖아요.
네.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앞머리, 밑머리뿐만 아니라 옆머리 질감도 지금 쫙 보여버리잖아.
네.
그니까 또 되게 빠질 수 없죠. 맞아요. 날이 풀리면 또 탈색머리
이제 두 번째로 보여드릴 헤어는 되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크롭 컷도 되고 드롭 컷도 되고 좀 오버까지 하면은 가일 컷도 되는.
오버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딱 보면은 앞머리가 무거워 보이지가 않잖아요.
네.
앞머리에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줬거든요.
그리고 뭔가 이마와 앞머리 사이에 있는 그 공간이 있어서 시원시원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뭔가 딱 달라붙지 않고 거리가 있는 게 되게 볼륨이 있는 게 되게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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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한 볼륨감을 또.
그 점이.
맞아, 맞아.
오늘 이렇게 머리 보니까 머리 자르고 싶긴 한데 <laughs> 머리 한 번 더 자르고 싶긴 한데 이 사진도 곱슬이 조금 있으신 분이에요.
머리 있으셔?
근데 이제 스타일 변화를 원하시는 분이었거든요. 원래는 되게 일반적인 가르마 스타일의 머리셨는데 뭔가 파격적으로 이미지 변신하고 싶다. 그 대신 좀 기장감을 가져가면서, 그래서 그런지 이분도 이렇게 이마를 까는 거는 처음이래요. 근데 이렇게 까니까 더 괜찮은데요? 하면서, 그리고 이분 옷 입은 스타일도 그렇고 뭔가 더 잘 어울리는 느낌? 뭔가 전체적인 스타일이 받쳐주는 느낌이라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 스타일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기장감이 좀 있고 또 넘어가는 느낌. 아니 근데 내가 이걸 보면 생각이 든 게 방금 아이브 있잖아. 아이브 장원영이나 막 이런 아이돌 있잖아.
네, 네.
여자 아이돌. 아이유 잔머리펌 이런 거 알아요? 쌤들?
잔머리 알죠?
네?
이렇게 아이유 잔머리펌 몰라? 여자들 막 완전 숏하게 잘라가지고 여기만 다운펌을 하는 거야.
아, 진짜요?
그러니까 머리가 이렇게 만약에 앞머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를 나처럼 이렇게 긴 앞머리가 아니라 여기 한 단을 완전 진짜 잔머리처럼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 완전 숏하게 잘라. 거의 1cm?
음,
그 다음에 요거를 다운펌을 해가지고 이렇게 결을 만들어줘. 아니, 잔머리펌 쳐봐봐 쌤들 네이버에다가.
오,
그러니까 아이유가 헤어라인에 요런 게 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 아이유 씨는 자연이야.
음,
근데 이 여자 봐봐. 저 밑에 봐봐. 셀프. 아니 그 밑에 이렇게 잘라서 다운펌 약을 발라가지고 완전 밀착시키는 거야.
아,
그러면 여자들이 저렇게 사진 봐봐.
아, 지금 보면 요 사진처럼,
그러니까 이분은 너무 인위적으로 됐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헤어라인을 약간 커버를 하는 거야.
음, 음, 음. 아, 커버를 하는구나.
근데 여자들이 이걸 엄청 하는 거야.
넓은 이마도 약간 보완되네요.
아, 딱 이 머리.
장원영 앞머리 이런 느낌. 어쨌든 뭔가 하나 더 디테일을 주는 거니까.
아, 그럼 정말 그 헤어라인 보완에 정말 좋을 것 같은, 이마가 넓으신 분이라면 정말 얇게 한 단 해서 저렇게 해도 M자 이런 거 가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자연스럽게. 그치? 어차피 다운하니까 하면서 같이 우리가 처리시켜주면 되잖아.
응, 응.
잔머리.
그래서 저 사진 봐봐.
괜찮은데요?
저 모자이크 된 사진. 흰색 여자. 그래서 요렇게 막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이것도 이제 디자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뭐 잘 되고 안 되고 막 망하고 막 이런 게 있더라고.
그러게요.
그래서 이게 지금도 핫해요. 갑자기 이걸 보니까 그 아이유 잔머리 펌이 생각나가지고.
와, 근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치? 느낌 있지?
핀컬펌과 잔머리펌. 남자들 헤어라인 정말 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 한번 나도 해봐야겠다. 왜냐면은 너무 또 요즘 심심하잖아. 우리가 너무 디테일을 많이 이제 쓰는 테크닉을 하다 보니까 나는 좀 심심해. 요즘 좀 지루, 약간 지루?
음,
고객님들도 맨날 똑같은 머리, 텍스처도 이제 러프하게 살리는 거 맨날 똑같이 하시니까 이런 거 좀 해드려봐야겠다. 내가 좀 연습해볼게, 가발에.
아,
해보고. 와, 오늘 완전 good idea인데요?
좋은데요. 이렇게 보면서 얘기하는 게 확실히 좋긴 하네요.
그치. 그래서 아무래도 날씨가 좀 풀리면 남자 고객님들은 좀 땀이 날 수도 있고 막 이러니까 좀 짧은 머리 하고 싶으면 이제 여기에서 좀 고르셔서 아니면 생각을 하셔가지고 좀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좀 갖고 오셔서 조율을 저희하고 같이 하면서 스타일 연출 하시면은 많은 도움 되지 않을까.
날도 점점 풀리고 하니까 다들 한번 또 이미지 변신 또 하실 겸 이렇게 짧은 머리도 한번 도전하시고 멋지게 변화를 한번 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짧어 이렇게 우리 만다린플럭스 선생님들이랑 같이 한번 정리를 해봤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좋죠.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땅땅땅땅. 나보고.